연일 계속되는 찜통 더위 속에서 한 주간 동안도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연일 계속되는 이 불볕더위, 기상 관측사상 백십일 년 만에 아, 가장 더운 그런 여름을 맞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열기가 언제 식을지 알 수가 없어요. 계속되어서 이제 이 지구 덩어리를 달구고 있습니다. 벌써 수십, 수만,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 폭염으로 말미암아 피해를 입고 또 때로는 죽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닷물이 너무 뜨거워지고 그래서 그 물로 양식하는 양식장의 고기떼들이 아, 수십만 마리가 떼죽음을 당했다고도 합니다. 유럽에는 사십팔 도까지 이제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자연 현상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마지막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준비를 잘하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과 구일에 히로시마하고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이제 투하를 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일본은 많은 이제 사상자들을 내게 되고 결국은 이제 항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미국이 원자폭탄을 투하하기 전에 원자폭탄을 투하할 테니까 다 대피하라고 하는 그런 경고의 전단을 뿌렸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이 그 전단을 받아보고 원자폭탄? 뭐 이런 게 있어? 설마 설마 하면서 피하지 않았다가 이제 수십만 명의 사상자를 내게 된 것이죠. 사실 원자폭탄은 그해 칠월 달에 처음 이제 실험에 성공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원자폭탄이라는 것이 있는 사실조차도 몰랐던 것이죠. 그러나 그 피란을 받아들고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은 아, 우리가 혹시 몰라, 그러니 피해야 되겠다 해서 피란을 가가지고서 생명을 부지하고 이제 피해를 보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타락한 유다 백성들에게도 메뚜기 재앙과 가뭄 재앙을 통하여서 경고해 주셨습니다. 곧 다가올 여호와의 날에 임할 심판은 그것들과는 도무지 비교할 수 없는 아주 큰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그것을 경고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여서 여전히 죄악 중에 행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결코 멸망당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모두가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만 하면은 그 심판의 재앙을 피할 수가 얼마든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심판의 재앙을 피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여전히 불순종하고 죄악된 길로 행하면은 결코 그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임박한 여호와의 날에 그 심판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닫고 그 재앙을 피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될 수 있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대에 우리들이 경험하는 고난과 재앙을 통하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여 임박한 심판의 재앙을 피하라고 이 시간도 우리에게 세 가지 은혜의 말씀을 주십니다. 첫째로 교회가 경고의 나팔을 크게 불어 다 떨게 하라고 하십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아멘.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임박했다고 하십니다. 유다 백성들은 모두가 다 대부분이 여호와의 날이 곧 임할 것이라고 다 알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여호와의 그 날이 속히 임하기를 손꼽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느 누구도, 어떤 사람들도 여호와의 날이 자기들에게 심판의 날이, 멸망의 날이 고통스러운 날이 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여호와의 날이 자기들에게는 구원의 기쁜 날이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그 죄악된 삶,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그 죄악된 삶과는 전혀 관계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의 날이 될 것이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으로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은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날이요 축복의 날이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그날이 또한 심판의 날이요 멸망의 날이 될 것이 분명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요엘 선지자는 여호와의 날이 유다 백성들에게 기쁘고 축복된 날이 아니라 슬프고 고통당하는 날이 될 것을 보았습니다. 현재 메뚜기 떼의 재앙이나 흑암 재앙으로 인하여 그들이 당하는 그 고통도 견딜 수가 없는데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여호와의 날의 마지막 심판이 임한다면은 한 사람도 거기서 이제 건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절규하며 경고의 나팔을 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어디에서 경고의 나팔을 불라고 하십니까? 바로 시온에서 경고의 나팔을 불라고 하십니다. 그날이 구원의 날이 아니라 멸망의 날, 심판의 날이 될 것이라는 경고의 나팔을 크게 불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서 그 땅 주민들로 하여금 다 떨게 하라는 것입니다. 경고의 나팔을 듣고 깨달아야 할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불신자들, 이방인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도 이 경고의 나팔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겠지만은, 그러나 먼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는 자들이 먼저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임박한 여호와의 날에 임할 심판의 경고가 교회 안에서부터 울려 퍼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아 천국에 갈 것으로 믿고 있는 성도들에게 여호와의 날이 여호와의 날이 이제 멸망의 날, 심판의 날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은 교회 안에 있으면은 다 천국 갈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죄악된 삶과는 전혀 상관없이 모두가 다 구원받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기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천국에 가지 못하면은 과연 어디에 가겠습니까? 천국에 못 들어가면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온에서부터 크게 경고의 나팔을 불라고 하십니다. 임박한 여호와의 날로 인하여 두려워 떨게 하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공포심을 주고 불안감을 조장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이 되지 않고 구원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지혜롭게 준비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건강으로 인한 고난, 자녀들의 문제로 인한 고난, 사업으로 인한 실패로 인한 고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들은 하나님, 왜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왜 이런 시련이 우리에게 닥쳤습니까? 라고 원망하며 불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다 경고해 주셨던 것이죠. 우리의 몸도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하셨고, 우리들의 자녀를 양육할 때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된다고 하셨으며, 또 하나님의 것을 결코 도적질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고의 그 말씀을 무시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육체의 생각대로 살아가다가 우리가 이제 큰 시련을 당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선민의식에 사로잡혀서 자기들이 어떻게 산든지 관계없이 자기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구원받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며 살다가 허망하게 멸망하여 이천 년 동안 나라 없는 그런 수치스러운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지 않는 자들은 교회 안에 있어도 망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강단에서 선포되는 축복의 메시지, 달콤한 소리에 여러분 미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슴을 찌르는 경고의 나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과 환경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경고의 나팔 소리에 어찌할꼬 통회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자리, 순종의 자리로 돌아서는 복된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심판의 날은 피할 수도 견딜 수도 없다고 하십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들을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할 자가 없도다. 아멘. 하나님은 임박한 여호와의 날의 심판 재앙을 피하라고 경고의 나팔을 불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심판의 날에 어느 누구도 피할 수도 없고 이제 그것을 견딜 만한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어둡고 캄캄함이 온 땅을 덮을 것입니다. 전무후무한 강한 군사들이 줄을 이어서 빈틈없이 달려옵니다. 앞에서는 불이, 뒤에서도 불꽃이 이제 사름같이 덮쳐올 것입니다. 그래서 전후 좌우 어디를 살펴봐도 이제 피해나갈, 빠져나갈 틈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꼼짝없이 당하는 백성들은 그 앞에서 아주 하얗게 질리고 얼굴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여호와의 심판의 불이 그들을 완전히 소멸시키고 그들은 완전히 멸망당하여 영원한 고통에 이르게 된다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후반에 보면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 누구랴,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에 임하는 그 심판 앞에서 누구도 피할 수도 없고 그것을 견딜 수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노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노아의 여덟 식구 외에는 다 멸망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돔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실 때도 롯의 식구 세 명을 제외하고는 구원받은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그 심판을 결코 견딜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의인들의 모임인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결코 살아남을 사람이 없습니다. 이 세상 어디에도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 그들이 안전하게 피할 수 있는 그런 장소는 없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그날에 모두 다 심판을 받아서 피하지도 못하고 견디지도 못하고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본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에덴 동산과 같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고 어그러지고 패악된 길로 가며 불순종의 삶을 살았더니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젖과 꿀이 흐르던 그 땅이 전혀 사람이 살 수 없는 곡식 한 톨 나지 않는 황폐한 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어느 누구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아멘. 마지막 여호와의 날에 임한 그 심판은 지금까지 있었던 그런 환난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심판의 날을 감하지 아니하면 누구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날들을 감하여 주시면은 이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는 아주 철저하고 아주 완전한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악인들은 결코 견디지 못하고 피하지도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사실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결코 피할 수도 없고 견딜 수도 없는 그 심판의 날이 우리에게 임하기 전에 우리는 구원을 준비해야 합니다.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임박한 여호와의 날이 우리에게 심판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경고성 징계는 축복이라고 하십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흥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아멘. 누구라도 능히 당할 수 없는, 그리고 피할 수도 없는 그런 여호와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아주 멀리 있는 것 같지만 지금 임박했다는 것이죠. 여호와의 날에 있을 그 심판을 누가 주관하십니까? 악한 것 원수마귀 사탄이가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판단하셔서 멸할 자를 멸하시고 구원할 자 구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 크고 강한 군대들을 사용하기도 하셨습니다. 그 군대는 마지막 심판에 앞서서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시는 도구로 사용한 앗수르일 수도 있고 바벨론일 수도 있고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이 뜨거운 폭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그것들을 사용하셔서 타락한 선민들에게 하시는 경고인 것입니다. 불법과 불순종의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경고성 메시지입니다. 그들이 깨닫고 돌아오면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언제나 넓은 품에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임할 여호와의 날에는 경고가 아니라 최후의 심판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날에 임하기 전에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의 자리, 순종의 자리로 돌아와야만 확실한 구원이 보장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들을 다 하나님의 뜻대로 주관하시고 다스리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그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성도들이 당하는 그 고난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난으로 인하여서, 이 폭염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달을 수 있게 하셨다고 하는데 우리는 감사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기자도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라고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피할 수도 견딜 수도 없는 여호와의 날이 임하기 전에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시는 경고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서 여호와의 날이 멸망의 날이 될 수도 있고 구원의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날이 슬픔과 고통의 날이 될 수도 있고 기쁨과 축복의 날이 될 수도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깨닫고 순종하다가 마지막 여호와의 날이 멸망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이요 기쁨의 날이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